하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
왕이 보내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장로를 자기에게로 모으고 이에 왕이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매 유다 모든 사람과 예루살렘 주민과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모든 백성이 노소를 막론하고 다 왕과 함께 한지라. 왕이 여호와의 성전 안에서 발견한 언약책의 모든 말씀을 읽어 무리의 귀에 들리고 왕이 단 위에 서서 여호와 앞에서 언약을 세우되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께 순종하고 그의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켜 이 책에 기록된 이 언약의 말씀을 이루게 하리라. 아, 이루게 하리라 하매 백성이 다 그 언약을 따르기로 하니라. 이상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오늘은 무엇이 교회인가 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이 열왕기하 이십삼 장의 내용을 정확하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바로 그 전장인 어, 이십이 장의 내용을 알아야 합니다. 이십이 장 삼 절부터의 내용을 한번 여러분의 성경으로 한번 보시겠습니까? 이십이 장 삼 절부터의 내용을 보시면 어, 요시야 왕이 즉위하던 때입니다. 요시야 왕이 통치하던 때에 어, 성전을, 예루살렘 성전을 수리하게 하죠. 그래서 목수와 건축자와 또 미장이를 고용했다고 육 절에서 말하고 있죠. 이 말은 무슨 뜻입니까? 예루살렘 성전이, 하나님의 성전이 황폐한 꼴이었다는 뜻이죠. 그 당시에 이스라엘 영적 상태가 어떠했는지를 분명하게 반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성전을 수리합니다. 성전을 수리하다가 성전 안에서 무엇을 발견했냐 하면 율법책을 발견했죠. 그 율법책을 제사장이 왕에게 낭독합니다. 그리고 왕은 그 말씀을 듣고 옷을 찢습니다. 여러분, 히브리 사람이 옷을 찢는다는 것은 아주 큰 슬픔과 또는 분노를 표출할 때 이런 옷을 찢는 행동을 하죠. 그러면 왕은 왜 슬픔과 분노 가운데 옷을 찢게 되었을까요? 이십이 장 십삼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십이 장 십삼 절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가서 나와 백성과 온 유다를 위하여 이 발견한 책의 말씀에 대하여 여호와께 물으라. 우리 조상들이 이 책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며 이 책에 우리를 위하여 기록된 모든 것을 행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내리신 진노가 크도다.
아멘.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그 기록된 모든 것을 행하지 않았다라고 말을 하죠. 그 말씀이 어떤 말씀이냐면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이 책에 우리를 위하여 기록된 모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기록하여 주신 책을 우리가 읽지 않았고 그것을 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진노하셨다라고 말씀하셨죠.
어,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위해서 기록하신 책, 이것이 바로 성경책이건만 하나님의 백성은 이 말씀을 제대로 듣지도 행하지도 않으므로 결국 그에 대한 대가를 지불하게 된 상황입니다. 그래서 요시야 왕은 옷을 찢게 된 것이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요시야는 종교개혁을 단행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이 바로 종교개혁의 그 과정을, 그 첫 시작을 보여주는 장면이죠. 오늘 요시야가 단행한 이 종교개혁은 참된 교회가 과연 어떠한 모습인가 하는 것을 분명하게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우리 역시 오늘 말씀을 통해서 교회의 참 모습이 무엇인지, 본 모습이 무엇인지를 확인하고 그 모습을 회복하며 지켜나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먼저 첫 번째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모여야 교회다.
모여야 교회다. 무엇이 교회인가? 모여야 교회죠. 우리 함께 일 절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왕이 보내
왕이 보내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장로를 자기에게로 모으고.
모든 장로를 자기에게 모으고. 아멘. 여기서 보시면 모으고라고 왕이 모든 장로를 모았다라고 말합니다. 그냥 한두 장로를 모은 것이 아니라 모든 유다 전역에 있는 장로들을 다 불러 모았죠. 하지만 장로들만 모은 것이 아닙니다. 이 절을 보시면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유다 모든 사람, 그리고 예루살렘 주민, 제사장들, 어, 선지자들, 그리고 모든 백성이 노소를 막론하고 다 불러 모아졌습니다. 여러분, 교회는 모여야 하는 곳입니다. 모이지 않는 교회는 그 정체성을 잃어버린 것이죠. 성도 혼자 신앙생활을 잘 해나갈 수 있을까요? 결코 그것이 쉽지 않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십육 절과 히브리, 히브리서 십 장 사십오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또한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뭐하자? 그리하자, 모이자라는 뜻입니다. 계속해서 모이자라는 말이죠. 요시야의 종교개혁 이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전에 모이기를 힘썼을까요? 힘쓰지 않았습니다. 본문 한번 이십삼 장 사 절부터 구 절 말씀을 보면은 요시야가 종교개혁을 단행하면서 어떤 것을 폐했는지 한번 보십시오. 사 절부터 구 절 말씀을 쭉 눈으로 보시면요, 바알과 아세라의 신전과 모든 신상을 폐합니다. 그리고 하늘의 일월 성신 그 신전을 폐하죠. 또한 십 절을 보시면 몰록 신전을 폐하고요. 십일 절을 보면 태양신을 섬기고 있는 그 모든, 어, 잔재들을 없앱니다. 또한 십삼 절을 보시면 아스다롯과 그모스와 밀곰 이 성전들을 다, 그 신전들을 다 폐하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뿔뿔이 흩어져서 각기 자기가 섬기고 싶은 신들을 위해서 어, 자, 자신의 머리를 조아리었습니다. 이스라엘은 어떤 모습이었냐? 쇼핑센터 모습이었습니다. 어떤 쇼핑센터죠? 신들을 쇼핑하는 센터였던 것이죠. 내가 원하는 신을 골라 잡아서 그 신 앞에서 절하는 거죠. 하지만 이 우상숭배의 모습은 그때는 아주 공공연하고 아주 뻔해 보이죠. 내가 어떤 신전에 가서 어떤 신을 섬기느냐 하는 것은 눈에 보입니다. 하지만 요즘 오늘날의 모습은 조금 더 교묘해졌습니다. 오늘날의 한국 교회의 모습을 한번 보십시오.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가나안 성도, 안 나가는 성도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이유는 각각 다양합니다. 교회가 나에게 이것을 충족시켜주지 못하기 때문에 안 나갑니다. 이래서 안 나갑니다. 저래서 안 나갑니다. 분명한 이유들이 자기 자신의 이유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교회를 옮기는 사람들은 또 어떤 일들을 하느냐? 교회를 투어합니다. 자기 집 주변에 있는 교회를 투어하면서 어떤 말씀이 내게 맞는가, 어떤 교회가 내 입맛에 맞는가 생각하면서 교회를 투어하는 경우가 참 많이 있죠. 또한 어떤 투어가 있냐? 좋은 말씀 전하시는 유명한 목사님들의 그 유튜브를 투어합니다. 그 외에도 많은 투어들이 있고 많은 쇼핑들이 있어요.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으며 무엇이 교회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나 한국 교회의 모습이나 다를 것이 별로 없습니다. 내 입맛에 맞는 교회 시스템이 아니라고, 담임 목사님이 내 스타일이 아니라고, 교회가 너무 작다고 또는 크다고, 설교가 은혜가 안 된다고, 다 이 기준이 누구에게 있습니까? 나 자신에게 있다라는 것이죠. 교회는 그리스도를 머리로 한 모임입니다. 그리스도가 주인이시고 그리스도가 머리이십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발이요 손이요 그 지체입니다. 그런데 지체인 우리가 판단합니다. 교회가 어떠하고 교회가 이래야 되고 교회가 저래야 된다. 하나님이 하나님이 교회의 주인이시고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이시며 생각은 그리스도께서 하시는데 우리가 판단하고 우리가 그 판단의 기준이 되어서 교회를 이래라 저래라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신들을 쇼핑하고 있던 이스라엘의 모습이나 지금 한국 교회의 모습이나 별로 다를 바가 없다라는 것이죠.
우리 지체인 우리들은 그리스도의 명령에, 그리스도의 뜻에 복종하고 순종하는 것이 우리가 해야 할 전부라는 것입니다. 교회는 사람이 모임, 모이는 곳임과 동시에 사람의 마음이 모여야 하는 곳입니다. 아까 말씀한 드렸던 것처럼 사도행전 이 장 사십육 절을 다시 한번 보시면 이렇게 말을 합니다. 날마다 뭐를 같이 합니까? 마음을 같이하여 모이기를 힘써야 합니다. 그냥 모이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성전에 모였다면 무엇을 같이 해야 합니까? 마음을 같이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잊지 않기를 원합니다. 더욱 성전에 모이되 마음을 같이하여서 머리이신 그리스도와 한 마음 한 뜻으로 교회에 충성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 교회는 어떠해야 합니까? 말씀이 선포되어야 교회입니다. 우리 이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이 절입니다.
이에 왕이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매 유다 모든 사람과 예루살렘 주민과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모든 백성이 노소를 막론하고 다 왕과 함께한지라. 왕이 여호와의 성전 안에서 발견한 언약책의 모든 말씀을 읽어 무리의 귀에 들리고.
아멘. 여호와의 성전 안에서 발견한 언약책의 모든 말씀을 읽어 무리의 귀에 들리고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교회는 하나님의 모든 말씀이 선포되어야 합니다. 첫 번째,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야 하고, 두 번째, 모든 말씀이 가감 없이 선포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된다는 것은 이 강단이 사람의 말이 아니라 누구의 말이 선포되어야 된다고요? 하나님의 말씀만이 선포되는 곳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레미야서 육 장 십삼 절부터 십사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레미야서 육 장 십삼 절 십사 절입니다.
이는 그들이 가장 작은 자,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탐욕을 부리며 선지자로부터 제사장까지 다 거짓을 행함이라. 그들이 내 백성의 상처를 가볍게 여기면서 말하기를 평강하다 평강하다 하나 평강이 없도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해야 하는 선지자들과 제사장이 뭐라고 말하고, 뭘 말하고 있습니까? 거짓을 말하고 있습니다. 사람의 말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평안하다, 평강하다, 샬롬, 샬롬 말하지만 샬롬이 없다라고 말을 하죠. 여러분, 제사장이나 선지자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해야 되는데 지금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지 않는다. 샬롬하다라고 말하지만 샬롬이 없다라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시죠. 여러분, 말씀을 선포하는 목사가 그래서 중요합니다. 말씀을 이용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말씀에 끌려가는 설교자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목사는 그 목사라는 직분이 있기 때문에 귀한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선포하는 대언자이기 때문에 귀해져야 합니다. 그냥 내가 귀하다 생각하면서 나에게 대접하시오, 대우하시오 하는, 하는 것이 결코 권위가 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만을 온전히 드러낼 때 그것이 목사의 중요한 덕목이 되는 것이죠. 아무리 좋은 말 들어도 그것이 사람의 소리면 금세 마음이 식어지는 것이 우리의 마음이 아닙니까? 우리의 영혼이 아닙니까? 그런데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면 어떻게 됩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엠마오로 내려가는 두 제자에게 말씀을 풀어주실 때 그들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라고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들릴 때 우리의 마음이 뜨거워집니다. 하나님의 말씀만이 들릴 때 우리의 영혼이 살아나는 것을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것이죠. 또한 두 번째로 교회는 어떤 말씀이 선포되어야 하냐면 모든 말씀이 선포되어야 합니다. 가감이 없는 말씀, 듣기 좋은 말씀이든 쓴소리든 그것이 강단에서 계속해서 거침없이 담대하게 선포되어져야 합니다. 예레미야서 일 장 칠 절 말씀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아이라 말하지 말고 내가 너를 누구에게 보냈든지 너는 가며 내가 네게 무엇을 명령하든지 너는 말할지니라. 내가 네게 무엇을 명령하든지 너는 말할지니라. 그래서 예레미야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을 때 예레미야가 무엇을 말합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모두가 듣기 싫어했던 이스라엘의 멸망과 예루살렘 성전의 황폐함을 계속해서 예언합니다. 도저히 이것을 예언하, 예언하고 싶지 않고 말씀을 선포하고 싶지 않아서 아, 이제 그만둘래. 모든 사람들이 나를 무시하지 않더냐라고 하지만 이 말씀을 선포하지 않으면 마음에, 마음과 골수에 사무치는 어떤 뜨거움이 생겨서 또 다시 이 말씀을 선포하게 된다라고 예레미야서 이십 장에서 예레미야는 고백하죠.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합니까? 사람의 말을 듣고자 합니까? 나는 귀에 달콤한 말, 말만을 듣고자 합니까? 아니면 듣기 싫은 쓴소리도 달게 받고자 합니까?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 선포되는 교회, 가감없이 하나님이 뜻하시는 그 모든 명령이 모두 읽혀지고 우리의 귀에 들려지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세 번째, 교회는 어떤 곳입니까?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순종하고 지켜 말씀을 이뤄내야 교회다. 아멘. 삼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앞에 보시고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왕이 단 위에 서서 여호와 앞에 언약을 세우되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께 순종하고 그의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켜 이 책에 기록된 이 언약의 말씀을 이루게 하리라 하매 백성이 다 그 언약을 따르기로 하니라.
언약을 세우되 그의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켜 이 책에 기록된 이 언약의 말씀을 이루게 하리라 하매 백성이 다 그 언약을 따르기로 하니라.
아멘.
여러분, 한국교회가 가장 약한 곳이 부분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들은 것이 많아서 머리에 지식이 꽉 차 있어요. 하지만 순종하고 지켜내는 삶의 실력이 부족한 경우가 참 많이 있죠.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않고 오직 어디 무엇에 있다고 말합니까? 능력에 있다 말합니다. 아무리 목사가 설교를 잘하고 사람을 울고 울리는 그런 능력이 있다라고 할지라도 그가 성적, 성적으로 넘어지거나 아니면 재정적으로 깨끗하지 않으면 그 목사는 어떤 평가를 받게 됩니까? 그냥 그것은 말쟁이에 불과하다라고 평가받게 됩니다. 목사의 목사됨은 선포하는 메시지 그대로 살아냄에 있습니다. 말씀을 아무리 강단에서 좋게 아름답게 그리고 잘 정리해서 여러분에게 선포한다 할지라도 그 말에 부합하는 삶이 없다면 그 목사는 가짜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목사에게만 해당되는 예, 내용이겠습니까? 성도들은 어떻습니까? 성도라는 말이 무엇입니까? 거룩한 백성이라는 뜻 아닙니까? 하나님은 언젠가 반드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세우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선악간에 행한 그 모든 것을 그대로 하나님께서 갚아주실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 모두 순종하길 원합니다. 우리 삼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삼 절을 보시면 순종하고 그 바로 전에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께 순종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이렇게도 말씀하셨습니다. 마가복음 십이 장 삼십 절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요.
아멘. 여러분, 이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께 순종하라는 말씀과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말씀은 같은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순종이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방식은 반드시 순종으로 표현되어져야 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십니까? 예수님을 사랑하십니까? 조금 어, 별로 안 사랑하시나요? 다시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십니까? 아멘입니다. 그런데 그 증거가 무엇입니까? 여러분의 순종에 달려 있습니다. 말로 하나님을 사랑한다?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순종은 좀 다르죠.
그것도 그냥 순종이 아니라 어떤 순종입니까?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또 힘을 다하여 순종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있어야 합니다. 그 필사적인 순종. 이를 꽉 물다 못해 그 입에서 피, 피, 핏맛이 나는 그런 순종. 그 전심전력의 순종. 죄와 싸우되 피 흘리기까지 싸우는 그 순종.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과 같이 되는 그 처절한 몸부림의 순종이 내 삶에도 나타나야 하지 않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가 믿는 예수님께서, 내가 존경하는 예수님께서, 나의 주인이신 예수님께서 그렇게 사셨건만 예수님을 따른다는 우리 제자들이, 예수님을 믿는다는 우리들이 그렇게 살지 않아서는 되겠습니까? 그것이 삼 절 하반절처럼 그 언약의 말씀을 이뤄내는 유일한 길이라는 것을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칠 절과 팔 절에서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다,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아멘. 우리 모두 이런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키는 필사적인 순종과 삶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이뤄내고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의의 면류관을 받아 쓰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